안녕하세요. 오토헤럴드 김홍기입니다. 오늘은 기아 2023 EV 데이에 참석해서 기아가 향후 선보일 전동화 라인업을 미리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이날 국내 처음으로 공개된 모델은 앞서 중국에서 먼저 공개된 바 있는 EV5 그리고 EV4, EV3 콘셉트 등 3종으로 구성되는데요. 국내 출시 순서대로 살펴보면 EV3가 내년 상반기, EV4가 하반기, 그리고 EV5가 2025년 상반기 중 출시될 예정입니다. 먼저 EV3는 현행 셀토스 크기의 소형 SUV 모델인데요. 외관 디자인은 전면부 볼륨감이 전달되는 차체면과 새로운 tiger face를 적용하고 견고하면서도 친근한 모습을 나타냅니다. 여기에 미래지향적 느낌의 star map signature lighting과 차폭을 강조하는 수직형 헤드램프 또한 눈에 띕니다. 이어 측면부는 사각형을 비대칭적인 각도로 잘라낸 듯한 휠 아치 구조가 강건한 인상을 연출하고 휠 아치를 감싼 면들이 매끄럽게 맞물린 모습입니다. 후면은 기하학적으로 조화를 이룬 형상의 rear fender와 볼륨감이 느껴지는 tailgate가 강건한 인상을 강조하고 전면부와 통일감을 부여하는 star map signature tail lamp가 미래지향적인 인상과 넓은 공간감을 나타냅니다. 또 해당 콘셉트카 실내는 깔끔한 면과 수직과 수평 요소가 조화를 이룬 도어 디자인으로 차분하고 개방감 있는 느낌을 연출하고 무드 조명을 적용해 감성을 더했습니다. 또 센터 콘솔에 적용한 미니 테이블은 길이, 위치, 각도를 변경할 수 있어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며 시트 쿠션을 위로 접을 수 있는 2열 벤치 시트가 눈에 띕니다. 이어 살펴볼 EV4 콘셉트는 현행 K3 세단 크기의 기존 세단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고 기아가 추구하는 차세대 전동화 세단의 방향성을 보여주는 모델인데요. 전면부는 낮은 후드 형상을 강조하는 넓고 당당한 자세가 담대한 인상을 나타내며 기하학적 조화를 이룬 세부 디자인 요소와 패턴, star map signature lighting을 적용해 기술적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또 측면은 long tail 이미지를 구현하는 데크가 낮게 떨어지는 후드 끝단과 함께 새로운 유형의 실루엣을 연출하고 후면부는 기존 세단에 볼 수 없었던 독창적인 형상의 roof spoiler와 수직 방향의 tail lamp로 tailgate의 넓은 폭과 깔끔한 면을 강조했습니다. 실내는 깔끔하고 넓은 수평형 구조를 바탕으로 세련된 디자인 요소를 운전자의 시야가 방해되지 않도록 적용하고 미사용 시 센터 fascia에 수납할 수 있는 공조 조작 패널을 배치했습니다. 또 패턴을 바꿀 수 있는 핀 스타일 air vent를 적용하는 등 실내 디자인 요소를 다듬었습니다. 끝으로 중국에서 우선 출시되고 국내에 2025년 선보일 EV5는 외장 디자인에서 대담하고 각진 정통 SUV 형태의 실내는 넓은 공간을 바탕으로 고객의 경험을 확장시켜줄 다채로운 요소를 곳곳에 적용한 모습입니다. 또 디지털 tiger face, star map signature lighting, 기하학적이고 기술적인 형상의 휠과 휠아치 등의 디자인 요소가 깔끔한 차체면과 어우러져 미래지향적 느낌을 나타냅니다. EV5 중국 생산 모델의 경우 Standard 2WD와 Long Range 2WD, AWD 등 세 가지로 운영되고 Long Range AWD 모델은 88kWh 배터리를 탑재한다고 합니다. 또 이를 통해 230kW 합산 출력과 중국 CLTC 기준 650km의 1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를 목표로 개발 중입니다. 이어 국내에서 생산될 EV5 역시 Standard 2WD, Long Range 2WD, AWD 등 세 가지로 운영될 계획이고 81kWh 용량의 배터리를 탑재한 Long Range AWD 모델은 195에서 225kW 수준의 합산 출력을 갖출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기아가 향후 국내 시장에 출시할 신규 전기차 모델에 대해 알아봤고요. 저는 지금까지 오토헤럴드 김웅기였습니다.